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줄 잊혀진 미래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사라진 역사 속 기술의 흔적을 찾아 떠나볼까요? 이번 네 번째 이야기에서는 사라진 에너지 기술에 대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테슬라는 전선 없이 전기를 전송하고 심지어 전 세계 어디서든 무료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을 구상했습니다. 한때 인류는 바람을 엔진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믿었고 풍력 자동차라는 실험적인 이동수단을 선보이게 됩니다. 우주 엘리베이터란 지구 적도 근처의 지표면에서 정지궤도 위성까지 강력한 케이블을 연결하고 전력을 이용한 리프트로 위아래를 오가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수많은 기술들은 실현되지 못했지만 그 속엔 지금도 유효한 가치와 교훈이 남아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유튜브 계정으로 가셔서 풀 영상을 꼭 시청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미스터리한 해독 불가, 잊힌 문자의 비밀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